유치부 친구들 안녕. 나는 야곱 할아버지야. 오늘은 나의 아들들에게 축복 기도를 해주려고 해. 아들들아! 어, 예, 아버지. 예, 아버지. 예. 이리 오너라. 너희에게 앞으로 무슨 일이 일어날지 말해주마. 너희들은 잘 들어라. 내 말에 귀를 기울여라. 이제 축복 기도를 받을 준비를 하거라. 아버지, 저 요셉에게도 축복해 주세요. 당연하지. 아버지, 축복 기도해 주세요.
유치부 친구들, 오늘은 창세기 사십구 장 일 절에서 이 절 말씀이에요. 야곱이 자기 아들들을 불러 이제 축복 기도를 해줄 테니 귀를 기울이라고 그렇게 말하고 있어요. 어? 예, 너는 무슨 글자를 그렇게 들고 있니? 이건 복이에요. 복은요, 하나님께로부터 오는 거예요. 그래요. 자, 우리 친구들 여기 보세요. 어? 아버지, 뭐 하세요?
제 딸에게 축복기도 해주고 있습니다.
어? 어머니는 뭐 하세요? 저의 아들에게 축복기도 해주고 있어요. 유치부 친구들아, 너희들도 부모님께 축복기도 해달라고 말해봐. 부모님은 자기 자녀를 축복해줄 축복권이 있단다. 음, 매일매일 엄마, 저에게 축복기도 해주세요 라고 기도해. 아, 라고 부탁해. <laughs>
유치부 친구들아, 너희들도 오늘 엄마한테 부탁해봐. 엄마, 저를 위해 축복기도 해주세요. 무릎을 꿇고 엄마한테 축복기도를 받아보렴.
그래, 그래. 그럼 유치부 친구들, 안녕.